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리뷰하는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매주 월요일에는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일월 이일이고요. 그래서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오토트랜드 자동차 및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총 세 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현대모비스가요, 미국 최대 미디어 그룹 싱클레어와 손을 잡고요, 북미 시장에서 차량용 방송 플랫폼 시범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어, 세계 최초로 개발한 이 차량용 에이티에스씨 삼 점 영 수신 시스템의 기술력을 현지에서 입증해 글로벌 시장을 정조준한다는 전략인데요. 요거는 이제 미국, 어, 에이티에스씨 삼 점 영은요, 미국에서 이십 년 만에 새로 제정된 차세대 방송 표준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채널 방송과 양방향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자율주행 확대에 따라 이동 중 차량 내 고화질 영상 콘텐츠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현대모비스와 이 미국 최대 미디어 그룹 싱클레어와 함께 지금 현재 시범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월에 이제 사실 양해각서를 체결을, 어, 체결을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지금 북미 시장에서 조금씩 테스트를, 어, 시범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내년 사, 그러니까 올 사월이죠. 올 사월에 라스베가스 엠, 엔에이비 쇼에서 차량용 이 수신 시스템을 또 출품을 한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국내 자동차 저기, 어, 자동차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어떤 이야기면 지난해 사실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일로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이제, 어, 정상회담을, 회담을 가졌죠. 이제 화상회담을 가졌는데 이때 아시아 제이기가 팩토리 후보 중 한국으로, 한국을 꼽히면서 국내 유치전이 화끈 달아왔습니다. 어, 연간 백오십만 대에서 이백만 대 생산 규모로 알려져 있는데 한 해에 백육십만 대를 만든다면 국내, 어, 현대차 울산 공장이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큰 규모라고 합니다. 어, 또한 이제 수많은 자동차 부품 회사들이 따라붙은 생산 기지의 경제 도약의 마중물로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지자체들의 관심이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렇고요. 그래서 일단 테슬라는 올해 상반기 중에 입지를 정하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완성형 전기차를 생산할 기지를 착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업비는 오조에서 약 십조 원, 최소 오조에서 십조 원 정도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태국, 인도 등을 제치고, 어, 낙점을 받아야겠지만 국내 유치전도 벌써부터 후끈 달아오는 분위기입니다. 어, 산업통상자원부가요, 이 테슬라의 제출을 위해서 지난 십, 지난해 십오일까지 어, 유치의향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 열여섯 개 도시, 서른네 개의 도시가 유치전에 뛰어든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 각 지자체는 이차 전지 클러스터, 전기차 배후 수요지, 편리한 물류망 등 제각각을 내세우며 어, 우리 지역의 최적지라고 홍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일단 충북의 경우에는 청주, 음성, 진천 등 다섯 개 시군을 후보지했는데 배터리 삼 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비롯해 이백칠십여 개 이차전지 관련 기업이 몰려져 있고요. 울산과 포항도 적극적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대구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모든 지금 웬만한, 그 아까 제주도를 제외한 모든 곳들이 지금 유치전에, 어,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테슬라가 한국의 아시아 제이 기가팩토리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 그 다음 단계에서 어떻게 일단은 이 큰 산을 넘어야 한다는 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이야기 바로 환경부 이야기입니다. 어, 환경부가요, 올해 이월 칠일까지 수소전기, 수소충전소 민간 국고보조사업 업체를 공개 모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기존 사업 서른여섯 개를 포함한 총 팔십육 개 사업에 천팔백구십육억 원을 집행한다고 하고요. 어, 환경부는 총 오십 개 신규 사업 중 민간 보조 사업 서른여섯 개도 선정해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수소, 어, 승용의 열두 개, 상용의 스물여섯 개라고 하고요. 그래서 공모를 통해 수소 충전 기반 시설을 확충하고 수소버스 등 대형 차량의 수소 전환 기반을 마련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 이제, 이제 앞서서 환경부가 이제 좀 신속하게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어, 환경부가 검토한, 어, 설치 가능한 서른세 곳의 부지를 환경, 한국환경공단 홈페이지에서 이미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서요. 오늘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카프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 쓰레기 추가, 리어 추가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 팟캐스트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채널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